한수와 제트.
제안. 앞집에서 받은 음식을 먹는 게 좋겠습니다.
에이, 계란말이도 같이 먹으면 좋지. 내 정성인데. 아, 한수야, 마침 잘 왔다.
으아!
한수야, 왜? 다리 아파? 제로, 내 구급상자.
접수.
아니에요, 괜찮아요. 전 괜찮아요.
한수야! 야, 진정해.
무서운 거 아니야.
응, 하나야, 왜? 세모, 지금 어디야? 어?
트레일러, 트레일러, 정지 바랍니다. 정지하세요.
아, 뭐지? 몇 년 동안 대도시에는 또봇이 나서야 할 정도의 사건이 없었잖아.
그렇지.
그런데 뭔가 다시 시작되려는 것 같아.
느낌이 불안한데. 뭔가 잊고 있는 것 같은. 아, 맞다. 한수 돌봐준대 놓고 첫날부터 혼자 두고 나왔네.
네, 괜찮아요. 방에서 놀면서 기다릴게요. 으, 기다리기 무슨. 뭐 이런 집이 다 있어. 엄마는 이런 데다가 날 두고.
어디 가냐 그러더라고.
괴물! 네, 아니고. 혹시 또봇?
아, 난 제트라고 한다 그러더라고.
또봇 X, Y Transformation!
또봇이다! 어디? 어디? 그러니까 좀 특이하긴 해도 무서운 집은 아니라 그러더라고.
우와, 역시 내가 맞았어. 강공주, 강공. 아, 안 되지. 진짜 또봇이면 비밀이지. 와, 근데 우리 앞집에 또봇이 살고 있었다니. 와, 진짜. 와, 대박.
타보고 싶냐 그러더라고.
진짜? 타도 돼?
자,
와,
한수 맞지? 환영한다 그러더라고.
와, 멋있다. 겉봐, 전부터 딱 또봇인 것 같았었다니까. 그러면 악당이 나타나면 막 변신도 하고 전투도 하고 그러는 거야?
전에는 그랬는데 이젠 못한다 그러더라고.
왜?
세모가 제트 파일럿이 이제 제트를 안 쓰겠다고 했다 그러더라고.
아니, 뭐 때문에?
얘기가 복잡하니 묻지 말아달라 그러더라고.
아, 알았어. 너도 나랑 비슷한 처지구나. 힘내.
한수 혹시 동네 한 바퀴 돌아보고 싶냐 그러더라고.
뭐? 그래도 돼?
지금은 아무도 날 안 타니까 그 정도는 해도 될 것 같다 그러더라고.
와.
파워 슬랩!
와이! 소닉 킥!
소닉!
아뷰! X! 파워 해머!
파워 해머!
아?
아, 아직 실패한 게 아니야. 초발레.
짜잔! 에이, 꼬리 자르기! 안녕! 좋아! 엔진 박! 경찰이 증거를 확보하기 전에 얼른 로봇들을 자폭시켜.
에이, 아깝지만 할 수 없군. 됐어.
좋아! 그럼 이대로 도망... 뭐야?
도로 정보가 일치하지 않습니다.
막혔잖아!
새로운 경로를 선택해 주세요.